나는 저런 쓰레기 같은 죄인 예수를 몰라. 나랑 저 사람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이야. 예수님을 저주한 거야. 그리고 우리도 알다시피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 올라서 처형을 당하게 되지. 분명히 예수님이 꽤 오래전에 베드로한테 말했거든. 베드로야, 너 닭이 울기 전에 분명히 나를 부인할 거야. 근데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랬냐면, 어, 말도 안 돼요. 예수님 절대 그럴 리 없어요. 제 목숨을 걸고 장담할 수 있어요. 전 절대 예수님 배신하지 않아요. 아마 그게 생각나지 않았을까? 근데 그때 제자들도 똑같이 말했어. 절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겠다고. 근데 모두가 다 그 십자가 현장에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단 말이야. 그렇게 꿈만 같던 삼 년의 공생애가 결국 그렇게 막을 내리잖아. 결국에는 이제 다시 내 삶으로 돌아가야 돼. 근데 상상해보니까 그게 참 쉽지는 않을 것 같아. 다시 원래 내 고향으로, 다시 원래 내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서 마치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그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역사들의 현장들과 그 사건들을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추억으로 묻어버리고 내 삶으로 돌아간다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 베드로는 결국에는 자신의 어부의 삶으로 돌아갔거든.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똑같이 배를 타서 그물을 올리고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 너네라면 어땠을 것 같아, 솔직히? 정말 많이 잡혔을 때 기쁜 일이었을까? 내가 베드로라면 몸은 어부 일을 하고 있지만 마음은 계속 예수님이 떠올랐을 것 같아. 그리고 엄청난 죄책감이 들었을 것 같아. 그리고 그때 그날 예수님을 배신했던 날이 시뮬레이션처럼 계속 떠올랐을 것 같아. 그렇게 어부 일을 하고 있는 어느 날 저 육지 어딘가에서 많이 본 사람이 서 있는 거야. 배를 끌고 점점 육지로, 점점 육지로 가까워져 가는데, 어? 예수님이다. 많이 봤던, 그리고 가장 잘 아는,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내가 얼마나 큰 배신을 저지르고 큰 죄를 저질렀는지는 망각한 채 예수님을 향해 첨벙첨벙 첨벙 뛰어간 거지. 그때 예수님이 요런 모닥불을 딱 펴놓고 물고기를 다 구워주시면서 베드로한테 말씀하시는 거지. 밥 먹자. 근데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물어보는 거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 나 사랑하니? 근데 예수님이 늘 베드로라고 부르시다가 시몬이라고 불러. 이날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났던 그날 불러준 이름이 마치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그 설렘, 그때 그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너 나 사랑해? 라고 물어보시는 거지. 근데 솔직히 인간적으로 네, 저 예수님이 사랑해요 라고 어떻게 대답해? 염치가 있지. 그렇잖아. 대답 못하는 거지. 그래서 어쩌면 그래서 베드로가 그렇게 대답한 걸 수도 있어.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걸 예수님은 아세요. 대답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또 물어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 나 사랑하니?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걸 예수님이 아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한 번 더, 세 번째 질문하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 나 사랑하니? 그때 베드로가 똑같이 제가 예수님 사랑하는 걸 예수님이 아세요. 근데 유대 관습에 세 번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건 완전한 선언을 의미하거든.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신했던 그날 완벽하게 예수님을 배신했던 거야. 세 번을 부정하고 세 번째 저주, 저주를 하면서 마치 재판정에서 판사가 망치 꽝꽝꽝 세 번 때리듯 예수님을 완전하게 부인했거든. 근데 예수님이 그날 찾아와서 배신자야, 이 나쁜 새끼야 이러지 않으시고 세 번 사랑하냐고 물어보심으로 예수님이 베드로의 죄를 완벽하게 덮어주는 거야. 그리고 말씀하시길, 베드로야, 난 이제 갈 거야. 너에게 내 양을 맡길게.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지켜주고 내 양을 돌봐줘 라고 하시고 떠나신 거지. 이게 우리들에게 맡기신 일일 수도 있어. 베드로가 배신을 했음에도 우리의 죄를 완벽히 덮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영혼들을 맡기셨던, 자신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다른 영혼들을 보잘것없는 우리에게 맡기고 떠나신 거지. 맡길만한 존재라고 믿어주시는 거야. 부족한 베드로인데도, 부족한 우리인데도. 대박이지 않아?